하나님 말씀 보시죠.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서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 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우리 이 부 예배 시간에 같이 나눴던 그 말씀의 연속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은 잔치에 대한 비유로 계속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한 바리새파 지도자의 집에 초청을 받아서 식탁을 나누면서 이야기가 시작돼가지고 거기서 비유가 혼인잔치의 비유로 너희는 상석에 앉지 말아라. 만약에 네가 상석에 앉았다가 더 귀한 사람이 오면 자리를 피해주라고 하면 그것이 얼마나 민망한 일이냐. 너는 말석에 앉아라 라고 하면서 또 그 너희에게 다시 보답할 수 있는 사람을 청하지 말고 너희에게 보답할 수 없는 사람들을 청해서 그들에게 주님의 그 사랑을 공급해라 라고 하시면서 그 말씀을 하실 때에 십오 절 보면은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예수님이 오늘 이 혼인잔치의 비유를 말씀해 주셨어요. 거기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만 참여할 수 있다고요? 자기 일이 없는 사람만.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순종하는 사람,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그래서 믿음은 무엇과 함께 일해요? 행함과 함께 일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믿습니다 해도 거기에 그 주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뭐예요? 영혼 없는 믿음이 죽은 것 같이, 예, 행함이 없는 믿음도 결국 죽은 것이다라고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십칠 절 이후에 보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이십오 절까지 보면. 그래서 거기서 누가 나옵니까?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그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이 온전케 된 것이지 않냐. 그것을 하나님이 그래서 아브라함을 나의 벗이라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그렇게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믿음과 행함은 두 개가 아니고 뭐다? 하나다. 믿음은 어디까지가, 어디까지가 믿음이에요? 움직일 때까지가 믿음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데 그렇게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로 하여금 듣고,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하셔서 그리스도의 마음 위에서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해서 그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이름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그 주님이 나타나시고 주님이 일하시는 주님의 구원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어디까지예요? 거기까지가 믿음이에요. 이렇게 사는 연습이 무슨 연습이다? 경건의 연습이다. 그래서 우리 껌뽕수프 사랑의 빛교회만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 내 집을 채우라는 거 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 주님의 몸 된 사랑의 빛교회, 광주 사랑의 빛교회 식구들에게도 여기 사람들을 강권해서 데려다가 우리 주님의 집을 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요? 그래서 아, 내가 그때 거기서 목회할 때, 내가 그 청년부를 맡았을 때, 내가 주일학교를 맡았을 때 겁나게 부흥했어요. 그때 막 수백 명이 왔습니다. 수천 명이 왔습니다. 그거 자랑하라고요? 아니요. 그 사람들을 강권에 데려다가 집에 채우라는 이유는 그 사람들에게 뭘 맛보게 하라고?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맛보게 하라고. 할렐루야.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맛보고 맛본 그 주님을 전해서 그들도 그 주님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확장되고 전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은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일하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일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보면 그래서 또 누구만 참여할 수 있냐면 예복을 입은 사람만 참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그 잔치를 맛볼 수가 없어요. 쫓겨나요. 예, 바깥 어두운데 슬피 울음이 있어요. 근데 그 예복은 뭐예요? 우리가 준비해서 입는 것이 아니고 누가 다 준비해 준다고요? 주인이 다, 주님이 다 준비해 주세요. 예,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온전하신 것 같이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여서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는 삶을 살도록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믿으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우리 속에 그대로 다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이미 다 그 은혜를 누리고 있고 우리가 더 많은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날마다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주님께로 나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은혜를 서로 누리고 나누며 사는 삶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증거하는, 전하는 삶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에 이어서 오늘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서부터 이십사 절까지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십사 절 다음에 몇 절이에요? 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이 허다한 무리가 함께 걸어, 그것을 같이 나눈 다음에 함께 걸어가고 계세요. 예수님께 돌이켜서 이르시는 거예요. 지금 자기 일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잔치 맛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다 같이 나누고 그 다음에 길을 걸으시다가 뭔가가 생각이 나셨어. 그래가지고 돌이켜가지고 따르는 무리들, 제자들과 그 무리들에게 주님이 한 말씀을 더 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늘 누가복음 십사 장 마지막 파트예요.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이고, 그럼 봐봐요 한번 다시 이십오 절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켜 이르시되, 이십육 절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의 부모, 처자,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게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맛보는 자는 결국은 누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맛보고 사는 거예요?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그 잔치를 맛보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자도 역시 자기 일이 있으면 그 제자가 될 수가 없다. 예, 자기를 부인하고 뭐가 되어 살아야 돼요? 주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며 사는 것이 그 천국의 제자들의 삶이고 새 언약의 일꾼된 저와 여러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야, 큰일 났네, 어떡하냐, 어떡하냐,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따를 수 있을까? 뭐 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주님이 염려하지 말으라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잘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삼십삼 절 보면요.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기서 자기의 모든 소유가 뭐, 뭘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등기로 되어 있는 여러분의 모든 문서들, 그 <laughs> 여러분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 여러분의 계좌들, 이것이 모든 소유가 아니고 여러분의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모든 것들, 내 육신의 생명으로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모든 것들을 다 뭐 해야 돼요? 버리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아니 여러분 아시죠? 스크루지 영감님 아시죠? 구두쇠 중에 구두쇠였잖아요. 그렇죠? 상구두쇠였어요. 근데 그분이 꿈 하나 꾸고서는 뭐예요? 자기 곳간을 열기 시작해요. 그러죠? 그래서 막 퍼주잖아요. 그렇게 해서 퍼주는 거 말고, 꿈꿔서 퍼주는 거 말고, 내가 뭐가 됨으로? 제자가 됨으로, 주님의 참 제자가 됨으로. 제자가 된다는 말은 뭐가 됐냐면 교회가 됐다는 말이나 같은 의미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살게 됨으로, 주님을 머리로 하고 살게 됨으로, 주님이 주시는 생명을 먹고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살게 됨으로, 이제는 내 육신의 생각으로 살지 않고 뭘로 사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만 주님을 뭐 할 수 있다? 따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삶이 무엇을 맛보고 사는 삶이다? 천국의 잔치를 맛보고 사는 삶이고 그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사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보시죠. 삼십사 절 보면은 잘 아시는 말씀이니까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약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여기서 느닷없이 왜 소금이 나와요? 소금이 바로 뭡니까? 민수기 십팔 장 십구 절, 역대하 십삼 장 오 절, 레위기 이 장 보면은 소금이 뭐예요? 언약의 언약. 역대하 십삼 장 오 절 보시죠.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거니와. 그러니까 하나님 여기서 성경에서 말하는 소금은 다 뭐예요? 언약의 언약. 하나님이 영원히 변치 않는 것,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영원히 변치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소금이잖아요. 그렇죠? 그, 그것을 보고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확실하게 하나님이 변치 않고 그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소금을 두고 그 이스라엘과 뭐 하셨어요? 언약을 맺으셨어요. 마치 저 하늘에 태양이 떠 있는 한, 저 밤에 달과 별이 떠 있는 한, 파도가 소리치는 한 하나님은 맹세하신 약속은 반드시 뭐 하신다? 이루신다. 그러니까 우리 날마다 태양을 보면서 뭘 보고 있어요?
태양만 보고 있어요. 그 태양을 보면서 누구를 봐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을 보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래야 되는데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이런 이런. 그래서 이 소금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약속, 언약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잔치에 참여해가지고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이 복을 누리는 것, 내가 날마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의 맛을 보고 사는 것, 내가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어 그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 이 모든 것은 다 우리가 어떤 행위로 우리 어떤 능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뭐예요? 이 약속이 우리 속에 이루어질 때 나타나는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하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내가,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온전하신 것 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화해서 사는, 그 다음에 예수님처럼 사는 이 삶은 다른 삶이 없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알고 하나님의 복음을 믿으면 주님은 그 약속하신 그대로를 우리 속에 뭐 해주신다고요? 이루어주세요. 정말 우리 식구들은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해야 될 것이 이 복음을 전하는 그 교회에 함께 우리가 지체가 됐다는 사실이 감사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전하지 아니하면 누가 듣겠느냐? 듣지 못하면 누가 믿겠느냐? 믿지 못하는 이를 누가 부르겠느냐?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하는 교회의 구성원이 되고 지체가 됐음을 진실로 진실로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부모님 밑에서 우리가 양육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중고등부는 감사하고 감사해야 돼요. 할렐루야. 청년대학부는 말할 것도 없죠. 그죠? 그것은 성경은 딱 요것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을 이 비유를 통해서 저 비유를 통해서 이 모양으로 저 모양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내 제자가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맛볼 수가 없다라고 해놓으시고, 소금은 좋은 것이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소금이 소금의 역할, 그 언약을 내가 믿지 아니하면 말짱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삼십사 절 다시 봐봐요. 소금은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그 약속이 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무엇으로 짜게 할 수 있느냐? 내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내가 어떻게 주님의, 주님, 내 모든 소유를 다 부인하고 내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어 살 수 있겠느냐?
뭐만 하면 된다고요? 주님의 약속이 내게 이루어지기만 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확실하게 듣고 믿고 부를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의 구원, 주님의 일하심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친구들의 믿음과 삶이 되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 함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봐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면 그 다음 시작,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 버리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이 누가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딱 하나예요. 이 하나님의 약속, 이 언약, 이것이 복음이잖아요. 이 복음이 우리 속에서 실제가 되지 아니하면 말짱 먹거다, 뭐다? 말짱 헛거다. 도로 무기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 말은 바꿔서 말하면 우리는 확실하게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맛보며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되어 살도록 주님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사는 우리 모든 주님의 몸된 사랑의 빛교회 모든 식구들의 믿음과 삶이 되시기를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